I can hear the shots when the fireworks soar and the sounds of the battle. Top down, no I'm on top when the arrows are drawn. The sergeant's on the saddle. This ain't the type of love that sees a lot of give and take. I don't know how we push and pull, but I know we'll never break.
안녕하세요. 호미스비 팀장 김지휘라고 합니다. 오늘은 소개시켜 줄 것은 홍대에 있는 호미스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어, 호미스비는 이렇게 정문을 딱 들어왔었을 때 이제 롱보드, 각종 보드들, dancing, trick, downhill용 모든 보드가 비치되어 있고요. 이제 이쪽 라인업으로 가시면 신발, 신발, 그 다음에 크루저 보드들 이 다 비치되어 있습니다. 플라스틱에서 wood, 인치별로 다 사이즈별로 다 모아놓고, 이쪽은 street 티셔츠와 저 반대편은 스케이트 슈즈들이 있고, 짜잔! 스케이트보드! 요즘에 핫하게 많이 타고 계시는 이런 보드들이 많이 있고요. 이거는 custom으로 해서 할인을 많이 해놓은 제품들이고, 그 다음에 자기 입맛에 맞게 자기가 고르는 custom으로 해서 할 수도 있는 보드들이 있습니다. 어, 이쪽은 이제 스케이트보드의 액세서리, 기본적인 tool, grip tape, 그 다음에 티, 스티커, 그리고 이제 베어링 충전한 오일, 이런 라인업들도 있고, 휠도 있고, 왁스도 있고, 롱보드 휠부터 스케이트보드 휠까지 다양한 모델들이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트럭, 스케이트보드 트럭과 롱보드 트럭들이 비치되어 있어요. 이제 이쪽, 이쪽 라인은 메인 센터, 센, 센터, 이제 겨울용, 이제 스노보드, 이제 soft good 액세서리에서부터 있는 곳이에요. 여기서 보시면 이제 헬멧, 샌드박스, 지로, 살로몬 여러 가지 모델들이 다 비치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 soft good, 이제 스노보드 탈 때 있는 옷들, 자켓부터 코치 자켓, 바지, 다양한 slim, slim fit과 힙합부터 모든 baggy부터 다 갖춰져 있어요. 이쪽 가운데를 보시면 여기서 이제 아디다스 부츠 나열된 모습들이 참 귀엽죠. 이쪽 라인은 domestic 브랜드들인 어스트와 그 다음에 엘라스, 언바인드 이쪽 라인업들이 있어요. 이쪽에서 보면 국내에서도 많이 유행하고 있는 모델들이 여기 많이 비치되어져 있죠. 아, 이쪽, 이쪽 센터는 이제 제일 중요한 고글이 있습니다. 이 고글들은 여러 가지 모델도 있고 다양한 종류들이 많이 있어요. 이쪽 라인이 제일 어, 겨울에서 보기 힘든 라인이죠. 여름 제품들이 다 있는 곳이에요. 래시가드에서부터 슈트, 모든 겨울 내내 만나실 수 있는 자리예요. 여자 래시가드들이 많이 모여져 있죠. 핫팬츠부터 레깅스, 타올 다 이쪽에 다 모아놔 있어요. 각종 액세서리와 모자, 가방, 판초 이런 라인업들이 다 나눠져 있어요. 어, 일단 이제 매장 구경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언제든지 홍대 쪽에 오게 되시면 이제 좀 이제 강남 쪽으로 거리가 머시다 싶으시면 여기 홍대 쪽 호미스비로 한번 오세요. 이쪽은 가격대부터 저렴하게 해드릴 수도 있으니까 어, 언제든지 오시고, 언제나 뭐 심심하거나 추, 추울 때 오시면 커피도 한 잔 드리니까 편하게 오십시오. 구경하시고. 네.
Watch you put more paint on, more paint on.